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블럭히어로입니다. 오늘은 또 두 명을 했는데요. 아까도 두 명을 했죠. 또 두 명이에요. 총 네 명을 오늘 리뷰하네요. 자, 오늘 리뷰할 애는 크로노스하고 네온이라는 분인데요. 네온은 이렇게 생겼고 크로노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일단 크로노스부터 만들어보죠. 크로노스는 우리 제 집에 있는 어, 애들 중에 만든 지 가장 오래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. 거의 한 오 년 다 돼갑니다. 예. 오 년. 엄청 오래됐죠? 무기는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? 그냥 되게 간단하게 생겼습니다. 무기는 간단간단한 게 좋잖아요. 얘 얼마만에 보냐는 거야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 뼈대에서 시작하는데요. 등까지 기본 뼈대 그 기본에 되어 있죠. 발은요, 이 검은색 여기다가 이런 모양으로 완성되어 있고요. 기본 뼈대고요. 발만 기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는 요 검은색 요 블럭을 블럭이 어, 한 여섯 개 정도가 들어가네요. 이거 두 개 들어가고요. 자, 그럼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이거부터 그냥 만들게요. 어깨 뿅에는, 어깨 뿅이 아니라 어깨에다가 이 부품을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벌린 다음에 팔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요. 반대쪽도 같이요. 그 다음 팔 아래쪽에 이 부품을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아, 참고로 이 얘는 제가 아, 이게 아니라 아 이게 아니라 잘못 생각했네요. 이렇게 끼면 안 되고 이 뒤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껴야 돼요. 옆으로 이렇게다가 이걸 제가 스타워즈 쓰리를 딱 봤을 때, 아, 스타워즈 투, 쓰리를 봤을 때 제가 다스베이더 모티브로 만든 겁니다.
아닌가, 오 년 전 아니고 삼, 사 년 전인 것 같네요. 오 년 전에. 자, 일단 얘까지 만들었으니까요. 얘는 만들었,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은 요 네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온은 무기가 은근 복잡하게 생겨가지고 이게 이런 모양입니다. 이것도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. 반대쪽도 그냥 뽑아서 이렇게 놔두고요. 얘는 쟤보다 더 가난합니다. 맨날 뒤로 놓고. 일단은 요 기본 뼈대가 있는데요. 얘는 그냥 발까지 다 기본 뼈대입니다. 그 다음 머리를 그냥 이렇게 두고, 요 로카 사 점 영, 오 점 영의 머리를 이렇게 낀 다음 어, 그냥 로카 오 점 영의 머리를 그냥 똑같이 따라해줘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팔 어깨 품에 이 두 개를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뒤쪽으로 껴주시고요. 그 다음 앞부분에 이거는 여기 옆에다가 이 부품을 옆에다가 달아서 만들어준 겁니다. 가운데는 히로코를 꽂고요. 반대 뒤쪽, 그리고 뒤, 앞쪽은 요 화려하게 생긴, 약간 복잡하게 생긴 이것과 뒤쪽은 그냥 평범하게 생긴 이거를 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 팔에는 요, 요 검은색, 완전히 검은색 이거에다가 어깨뿅을 달아가지고요. 이렇게 어깨뿅을 달아서 꽂아주세요, 어깨에다가. 그 다음 팔에는 요 금색 요 두 번째로 작은 부품을 이렇게 껴주시고요. 그리고 이거를 이런 모양으로 낀 다음 요거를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손을 손에다가 무기를 이렇게 껴주면 완성입니다. 자, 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